서울의 밤을 주름잡던 주먹, 김두한. 그의 이름 앞에는 늘 강렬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그런데 혹시 그가 한국 전쟁의 한복판에서 영웅으로 불렸다는 기묘한 역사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때 거리의 질서를 좌우하던 사나이가 어떻게 조국을 지키는 영웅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상반된 두 얼굴의 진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우리가 알던 김두한의 모습 뒤에 가려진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이 빚어낸 또 다른 얼굴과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추적해볼까? 천구백사십오 년 기나긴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난 한반도는 해방의 기쁨도 잠시 이내 격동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일본의 패망으로 인한 권력 공백은 좌우 이념 대립이라는 거대한 해일로 변해 한반도 전체를 삼키려 들었죠. 거리마다 태극기가 나부꼈지만 그 뒤편에서는 서로 다른 깃발을 든 세력들이 날마다 충돌하며 불안과 혼돈을 키워나갔습니다. 미군정이 들어서면서 질서가 잡히는 듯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념의 골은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해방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던 셈이죠. 이 혼란스러운 시대의 한가운데 서울 종로 거리에서는 이미 하나의 전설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로 거친 주먹으로 종로를 평정했던 청년 김두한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단순한 싸움꾼이 아니었습니다. 시라소니와 같은 당대의 쟁쟁한 주먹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했죠. 번화한 종로의 뒷골목은 그에게 일종의 무대였습니다. 그의 주먹은 단순히 폭력을 휘두르는 수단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독립운동가의 아들로 태어난 그의 배경은 그에게 남다른 민족주의적 성향을 심어주었을 테죠. 그의 강인함 뒤에는 조국과 민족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해방 후 혼란 속에서도 그는 단순히 주먹 세계의 논리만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좌우 이념 대립의 격랑 속에서 점차 우익 세력과 연대하며 정치적인 움직임의 맹활을 보이기 시작했죠. 주먹패의 우두머리에서 벗어나 시대의 흐름을 읽고 자신의 위치를 찾아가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가 이끌던 무리들은 종종 정치적 시위 현장에 나타나 우익 세력의 편에 서서 행동대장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겉으로는 거친 주먹의 세계에 몸담고 있었지만 그의 내면에는 시대의 변화를 감지하고 스스로의 역할을 고민하는 또 다른 자아가 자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천구백오십 년이라는 비극적인 해가 다가오기 전 그는 이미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를 운명의 기로에 서 있었던 것이죠. 그의 주먹이 단순한 힘이 아닌 어쩌면 격동의 시대에 던져진 한 개인이 살아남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방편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막 해방의 환희가 가시고 이념의 대립이 격화되던 그 시절 김두한이라는 인물은 그렇게 서울의 한복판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굳건히 다져가고 있었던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이라는 숫자가 다가오기 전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모색하던 김두한. 그의 주먹이 단순한 힘을 넘어 시대의 격랑에 맞서는 방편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았죠.
해방의 환희가 가시고 이념의 대립이 격화되던 서울 한복판에서 그는 그렇게 자신만의 존재감을 굳건히 다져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미처 예상치 못했을 거대한 운명의 소용돌이가 한반도를 덮칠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한국 전쟁의 비극적인 서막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고요했던 한반도는 갑작스러운 포성과 함께 거대한 전쟁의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북한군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이 비극은 평화로웠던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죠. 채 며칠도 지나지 않아 수도 서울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폭격으로 폐허가 된 도시, 공포에 질린 시민들은 살기 위해 정처 없이 피난길에 오르는 비극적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거리에 나앉은 사람들의 얼굴에는 절망과 불안감이 가득했고 한때 번화했던 종로 거리 역시 무거운 침묵과 파괴의 흔적만이 남겨졌습니다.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김두한이라는 인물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한때 주먹 세계를 주름잡던 그가 국가의 존망이 걸린 전쟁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앞에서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어쩌면 그는 단순히 생존을 위해 몸을 숨기거나 혼란을 틈타 자신의 세력을 유지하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의 아들로서 물려받은 남다른 민족주의적 성향이 깊이 자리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피난 대신 서울에 남아 새로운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혼란에 빠진 수도에서 김두한은 뜻을 함께하는 이들을 모아 반공특공대를 조직하기에 이릅니다. 주먹패의 우두머리였던 그가 이제는 공산주의에 맞서 조국을 지키겠다는 명분 아래 무기를 들고 나선 것이죠. 이 결정은 그에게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겁니다. 오랜 시간 싸움과 주먹으로 점철된 삶을 살아왔지만 전쟁은 차원이 다른 현실이었으니까요. 수많은 사람의 목숨이 걸린 중대한 결단 앞에서 김두한의 내면에는 분명 깊은 고뇌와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어깨를 짓누르던 것은 단순히 외부의 압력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혼란스러운 시대가 그에게 국가를 위한 역할을 부여했고 그 자신 역시 격변하는 상황 속에서 자신의 신념과 존재 가치를 재정의해야 했을 테죠. 당시 사회는 공산주의에 대한 극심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고 이는 김두한과 같은 인물들에게 반공이라는 명분을 통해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주먹 세계와는 전혀 다른 거대한 이념 대결의 한복판으로 그가 걸어 들어간 순간이었던 겁니다. 그는 자신의 오랜 동료들과 함께 폐허가 된 서울의 거리에서 반공특공대를 이끌며 점령군에 맞서 지하 활동을 펼치거나 후퇴하는 과정에서 미처 피난하지 못한 시민들을 돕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정규군과는 다른 비정규 민병대의 성격을 띠었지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작은 희망의 불씨를 지피는 듯한 모습이었죠. 김두한이 결단을 내리는 순간 그의 얼굴에는 어떤 표정이 스쳐 지나갔을까요? 아마도 단호함과 함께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했을 겁니다.
주먹으로 세상을 살던 한 남자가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 속에서 스스로 운명을 개척하며 시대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려는 듯한 모습이었으니까요. 이제 그는 단순한 거리의 주먹이 아닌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저항하는 한 명의 전사로 변모하고 있었습니다. 김두한은 그렇게 시대의 경랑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가 이끌었던 반공특공대의 활동은 정규군이 미처 손쓸 수 없었던 전장의 빈틈을 메우는 듯했죠. 특히 서울이 다시 수복되는 과정에서는 그들의 역할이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를 재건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데 이 비정규 조직의 손길이 필요했던 겁니다. 후퇴하는 북한군과 그 잔당들을 소탕하고 혼란에 빠진 시민들을 보호하는 과정에서 그들은 때로는 정의의 심판자처럼 때로는 거친 주먹의 논리로 움직였을 겁니다. 이 과정에서 김두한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주먹을 넘어 전쟁이라는 거대한 재앙 앞에서 기꺼이 몸을 던진 한 인물의 상징처럼 여겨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의 행보를 모두가 영웅적이라고만 기억했을까요? 역사는 언제나 여러 겹의 얼굴을 가지고 있듯 김두한과 그의 특공대에 대한 시선 또한 복합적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들에게는 그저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으로 비쳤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당시 상황을 기록한 자료들을 살펴보면 이들의 활동이 마냥 순수하게 애국심만으로 이루어졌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 모든 경계가 무너진 상황이었기에 과연 그들의 행동이 오직 조국을 위한 헌신이었는지 아니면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는지 혹은 그 둘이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였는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특히 지리산 깊은 곳에서 벌어졌던 공비 토벌 작전은 김두한의 특공대가 마주했던 전장의 잔혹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험준한 산악 지형에서 게릴라전을 펼치는 적들과 맞서는 일은 정규군에게도 쉽지 않은 임무였을 겁니다. 그들은 추위와 굶주림, 그리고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적의 위협 속에서 전투를 벌여야 했죠. 지리산의 울창한 숲과 깊은 계곡은 아군과 적군 모두에게 은신처이자 동시에 무덤이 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김두한의 특공대는 이런 극한의 환경 속에서 공비들을 추격하고 소탕하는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들의 활약은 당시 언론에 보도되며 김두한을 반공의 투사이자 전쟁 영웅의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데 크게 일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영웅 서사의 이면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비정규 조직이 활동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점들이 존재했을 테니까요. 예를 들어 포로신문 과정에서의 강압적인 모습이나 민간인들에게 필요 이상의 통제를 가하는 등의 비판적인 증언들도 함께 전해집니다. 물론 극한의 상황에서 질서를 유지하고 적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한 일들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전쟁이 가져오는 인간성의 상실과 폭력의 악순환을 보여주는 단면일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겁니다. 김두한의 행동이 순수한 애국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둘이 뒤섞인 인간적인 고뇌의 결과였을까요? 이처럼 김두한이라는 인물은 전쟁이라는 거대한 현상 속에서 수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한때 주먹으로 세상을 호령했던 그가 국가의 존망이 걸린 전쟁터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인 셈이죠. 그는 폐허가 된 서울의 거리에서, 그리고 지리산의 깊은 골짜기에서 자신의 방식으로 시대의 요구에 응답했습니다. 그의 활동은 분명 전황에 영향을 미쳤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 또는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단순한 선악의 이분법으로만 바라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가 겪었던 시대의 아픔과 혼란, 그리고 그 속에서 인간이 내릴 수밖에 없었던 선택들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과연 김두한은 진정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영웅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역사는 어떻게 기록되고 기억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김두한이라는 이름 앞에는 또 다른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폐허 위에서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려는 열망이 가득했던 그 시기, 그는 정치인으로서의 변신을 시도했죠. 한때 종로 거리를 호령하던 주먹이 이제는 대중의 지지를 호소하는 국회의원 후보로 나선 것입니다. 반공특공대의 리더였다는 그의 과거는 냉전 시대의 격랑 속에서 강력한 정치적 자산이 되었습니다. 전쟁 영웅이라는 이미지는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를 향한 지지 열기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김두한이라는 인물은 단순히 한 시대를 살다 간 개인을 넘어 대중의 기억 속에 하나의 강력한 상징으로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영화나 드라마 같은 대중매체는 그의 일대기를 반복적으로 다루면서 때로는 실제보다 더 드라마틱하게 그의 삶을 각색했죠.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는 거리의 주먹을 넘어 민족의 영웅이라는 거대한 신화의 주인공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의 이미지는 더욱 견고한 신화처럼 자리 잡았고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며 전설처럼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영웅 서사 속에는 시대적 요구와 대중의 열망이 투영되어 미화된 부분도 분명 존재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간과할 수 없을 겁니다. 과연 그의 행동이 순수한 애국심 하나로만 설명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격변하는 시대 속에서 생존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을까요? 어쩌면 그 둘이 뒤섞인 인간적인 고뇌의 결과였을지도 모릅니다. 김두한이라는 인물을 단순하게 선과 악이라는 이분법적인 잣대로만 재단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시대의 모순을 온몸으로 겪어냈고 그 속에서 인간이 내릴 수밖에 없었던 복합적인 선택들을 보여주었죠. 역사는 종종 영웅을 필요로 하고 때로는 그들의 그림자를 지워버리기도 합니다. 김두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인물의 복잡한 본성뿐만 아니라 역사가 어떻게 기록되고 기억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김두한의 삶을 다시 들여다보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인물을 회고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이 한 개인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영웅이라는 서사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소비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기 때문이죠. 그의 이름이 여전히 논란과 재해석의 대상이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을 겁니다. 역사는 결코 한 가지 관점으로만 존재하지 않으며 진실은 언제나 여러 겹의 얼굴을 하고 우리 앞에 나타난다는 사실을 김두한의 이야기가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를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 그 판단은 이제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